이십일에 구 번부터 설명해 줄게. 자, A는, 근데 얘가 무슨 뜻이냐면, 어, A로 다가는 가는데 얘는 좌극한, 얘는 우극한을 의미해. 좌극한이 우극한보다 크다는 거는 얘가 좀 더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다가갔다는 뜻이야. 그런 모양을 가지는 게 이때네. 이거밖에 없어. 답이 영이야. 너무 쉽다. 그리고 어, 이 두 근이 이거일 때라고 돼 있네. 그러면 일단은 어, 이 모양이 삼하고 삼 루트 삼이 되는 거지. 팔십일 자체가 삼의 네 제곱이니까 세제곱은 앞으로 나가고 삼은 그대로 남아. 그러니까 한 근이 삼, 삼 루트, 삼 루트 삼이니까 자, 두 근의 합 삼 루트 삼이랑 b랑 더해서 삼, 삼 루트 삼이야. 그러니까 사실 b가 나와 있어. 이, 삼 루트 삼이야. 그러면 둘을 곱한 게 뭐야? 얘네 둘을 곱한 게 a잖아. a는 둘을 곱하면 이 곱하기 삼 루트 뭐가 돼? 구가 된다. 그런데 얘네 둘을 곱해서 이제 나타내라 했으니까 사 곱하기 삼 루트 이십칠인데 이 값 자체가 삼이기 때문에 십이가 답이 돼. 그 다음에 십일 번에 보면 첫째 항이 오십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사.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사 엔 플러스 오십사가 바로 일반항이 될 텐데 얘가 최대가 되도록이라고 돼 있어. 그럼 에스케이니까 일, 그 합부터 구한다. 합 어떻게 구하냐면 시그마 공식 그대로 넣어도 상관없어. 에스엔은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분의 첫째, 첫 번째 공식 그리고 오십사 엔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이 엔 제곱 마이너스 이 엔이니까 플러스 오십이 엔 이렇게 될 거야. 자, 얘가 n부터 n 플러스 사까지 최대가 되도록이라고 돼 있어. 이거 누가 봐도 위로 볼록하단 말이야. 자, n부터 n 플러스 사면 m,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n 플러스 삼, n 플러스 사. 총 다섯 개를 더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여기 제일 꼭지점에 있는 얘가 n 플러스 이에 가까울 때 가장 크게 되어 있어. 바로 이렇게 옆에 있는 다섯 개를 더했을 때가 제일 큰 숫자니까. 그러면 이거 최고 꼭지점이 얼마인지 봤더니 마이너스 이로 묶어내면 아, 이십, 십삼일 때네, 십삼. 그러니까 얘가 몇일 때? 십삼일 때. 그러니까 n은, m은 십일일 때가 최대가 된다. 꼭지점이 여기 m 플러스 이일 때가 꼭지점이니까 십삼이 m 플러스 이면 m은 십일이 되겠지. 그 다음에 십이 번에 자, 이거 누가 봐도 무한대로 간다 했으니까 에프엑스 자체가 뭐로 시작하는 거냐면 x의 m제곱으로 시작을 하는 거야. 이 뒤에는 뭐 몰라. 뭐 이런 식으로 가겠지. 자, 그리고 얘 미분하면 m, x의 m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시작하겠지. 근데 당연히 무한대로 갔는데 얘가 나왔으니까 얘가 m과 똑같아. a랑 m이랑 똑같다. 자, 그 다음에 똑같은 식으로 얘를 가면은 어, 영으로 갔는데 어, b가 나왔다고 했는데 일단은 분모가 영인데 b가 나왔어. 그러면 얘가 xn제곱 무조건 가지고 있고, 그치? 가지고 있고 최고차항이 일단은 m제곱이니까 보니까 얘를 x의 m-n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있다고. 뭐 여기 마지막에 있는 거를 모르니까 보니까 b. 자, 이렇게 하고 뭐 x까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상수항이 있을 거 아니야? 상수항. 근데 이거를 xn제곱으로 나눠서 영을 넣었더니 b가 나왔대. 그러니까 얘가 영이야. 얘가 영이, 아, 얘가 b야, b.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모양이 되는 걸 거야. 근데 미분해서 xn 마이너스 일을 넣었다 했으니까 얘 한번 미분해 볼게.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미분 안 해. 그 다음에 앞에 거 미분 안 하고 뒤에 거 미분해. 뭐 이런 식으로 갈 텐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어차피 n, x의 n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얘는 이렇게 약분돼서 얘가 남는단 말이야. 근데 얘는 약분해봤자 여기 x 하나가 남아서 그냥 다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영 넣으면은 어떻게 돼? 남, 다 없어지고 b만 남아. 엔비만 남아. 걔가 구라고 나왔네. 엔비가 구야. 엔비가 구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당연히 당연히 n이 여기 x의 m제곱이 최고차항이기 때문에 m은 n보다 당연히 크거나 같다. 당연히 맞는 말이 되겠지. 그리고 에이비가 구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는데 여기 얘가 뭐야? a가 m이잖아. 엔비는 그럼 구보다 크거나 같냐고 물어보는 건데 이 구가 엔비잖아. 똑같이. 그래서 b가 어차피 뭐일 테니까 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아, B가 잠깐만, 쌤이 여기 마음대로 넣어주면 안 되니까 음, 여기서 B는 하면 뭘로 나타낼 수 있어? n분의 구로 나타낼 수 있지. 그럼 얘가 n분의 어, 근데 이게 바로 나와주겠는데? 아, B. 음, 여기에서 얘가 자연수지, 얘들아. n이 x의 몇 제곱이니까, 맞지? 다항함수니까. 그럼 b도 당연히 자연수잖아. 그래서 얘가 엠비는 엔비보다 이렇다고 했는데 어차피 자연수라서 이 기역 같은 식이 돼버려. 어, 그래서 디귿도 맞고. 그 다음에 삼 차 함수면 m이 삼이잖아. 그러면 얘가 삼, 삼, 구가 되고 얘도 엔비가 구니까 당연히 같은 말이야. 그래서 오 번이 답이 된다. 그 다음에 십삼 번에 자, 십오, 이십이고 그리고 얘가 백이십 도. 그 다음에 삼 대 사로 삼 케이, 사 케이로 내분하는 점 D의 도서관을 쓸 때 에이디는 하고 물어봤네. 아, 일단은 여기 비씨 길이부터 구해보자. 여기 전체를 x라고 놔볼게. x제곱은 십오의 제곱 이백이십오, 그 다음에 사백, 마이너스 이랑 이십이랑 십오, 그 다음에 코사인 백이십. 그러니까 이분의 일인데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플러스로 바꿔. 그러면 삼백이니까 오백, 구백이십오 나오네. 자, 제곱해서 구백이십오 나오는 거 체크해보면 오 해주면 오, 일은 오, 사십이니까 팔, 오, 사십오. 그 다음에 오 해주면 오, 삼십오, 칠, 오, 오 루트 삼십칠이 된다. 되게 애매한 숫자다. 오 루트 삼십칠이 나왔어. 자, 그런데 얘를 아, 이거 되게 어이없네. 안 해도 되는 문제였다. 여기가 삼 대 사지 똑같이. 삼 대 사, 삼 대 사니까 이거 각이등분선이야. 각이등분. 그러니까 육십 도, 육십 도로 이렇게 갈라지는. 그래서 아, 할 필요가 없었네. 그래서 이거 전체 넓이 구할 때 어떻게 해줘 너네? 이분의 일 곱하기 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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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 끼인각 해주지. 사인 끼인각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 은. 자, 일 번 삼각형이랑 이 번 삼각형이 합이 되는 거야, 그게. 이분의 일. 근데 이, 여기 이 길이 있지? 요 길이를 x라고 놓을게. 그러면은 변, 변, 사인 끼인각. 그리고 이분의 일, 변, 변, 사인 끼인각. 이걸 예전에 쌤이 한번 너네한테 얘기해 준 적이 있는데 그냥 얘네 둘이 합한 거는 얘네 둘이 곱한 거랑 같다라고 놓, 합한 거 x는 곱한 거 이렇게 놓으라고 했던 거 이거 혹시 기억나는지 모르겠네. 삼십으로 약분시키면 x는 오로 약분시키면 칠분의 육십이 나와. 답은 일 번이 된다. 십사 번에 자, 여기 이게 정삼각형이라 했으니까 일단은 요 길이부터 구해보자. 요 길이가 삼, 삼을 넣으면은 삼 루트 삼이야. 삼, 마이너스 삼 루트 삼. 근데 이 길이가 그러면은 육 루트 삼이잖아. 그치? 그러면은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삼 루트 삼에 루트 삼을 곱한 여기가 구가 된다. 여기가 구. 길이 자체가. 그러면은 얘는 십이, 영이 되는 거야. 정삼각형이라 했으니까. 그러면은 피큐티의 무게중심의 x좌표는 하고 물어봤잖아. 근데 무게중심은 이 대 일로 쪼갰던 거 기억나지? 그래서 여기가 어, 육, 삼 이렇게 쪼개져. 그러니까 삼에서 삼만큼 갔으니까 이 무게중심 G의 좌표는 육이 된다. 십오 번 볼게. 그리고 자, 기함수, 우함수 많이 했지? 자, 기함수랑 우함수랑 곱하면 기함수야. 일단 기함수. 기함수를 근데 뭘 했어? 미분했네? 그러면은 이게 우함수가 된다. 자, x, h prime x, 오, h prime x 이렇게 적, 그 전개를 해버려. 그리고 나서 보면은 우함수에 기함수를 곱해 계산 안 해도 된다는 뜻이고, 그냥 우함수면은 얘를 구간을 영부터 삼까지로 해서 두 배로 쪼개면 되지. 오 앞으로 빼내면 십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h prime x는 십이 된다. 즉 일이라는 뜻이지. 자, 이거 적분하면 에이치엑스하고 이제 삼, 영이거든? 에이치 삼 빼기 에이치 영이 돼. 걔가 일인 거야. 그런데 h는 기함수기 때문에 에이치 영은 무조건 영이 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에이치 삼은 일이 된다. 답은 일 번.
그 다음에 십육 번. 자, 이건 너무 쉬워. 엑스 마이너스 이가 뭐보다 작으면 되냐면 이의 제곱인 사보다 작다. x는 육보다 작다 나오고 진수 조건에 의해서 이보다 크다가 나와. 그러면 삼, 사, 오 세 개 나오지? 그걸 다 더하래. 그래서 십이가 답이 되고 이에서 연속이고 이걸 만족시킨다라고 했으니까 이를 넣었을 때 좌극한 우극한이 다 똑같아야 돼. 자, 좌극한 이거랑 얘랑 똑같아야 돼. 즉 a 플러스 이는 삼 에이 마이너스 이니까 이 에이는 사, a는 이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도 이 넣으면 사잖아. 에프 이의 값은 그때의 극한값과 다 같아야 되니까 사가 된다. 답은 육. 십팔 번에 얘 미분하면 곱의 미분 쓸게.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미분 안 해. 그리고 앞에 거 미분 안 하고 뒤에 거 미분해. 자, 그 다음에 일 넣으면은 사라지고 육, 이, 십이가 된다. 그 다음 십구 번. 어, 이거는 이분의 파이가 사라지면서 얘가 코사인으로 바뀔 거야. 그리고 사인 제곱은 뭐로 바뀌냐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뀔 거야. 그러면 결국에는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코사인 플러스 이가 되는데 여길 잘 봐. 코사인은 항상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 아까도 했던 것 같은데 최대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거 꼭지점을 구해줘. 이분의 일이지? 그래서 이거 세 개 넣었을 때 큰 게 사실은 최대값인데 누가 봐도 위로 볼록이라서 얘일 때가 최대값이야. 그래서 넣어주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가 된다. 즉 사분의 구가 답이 되겠지? 근데 사엠을 구하라 했으니까 따라서 구가 최종 답이 된다. 그 다음에 이십 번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에 대해서 등비수열이라고 했으니까 에스 포에서 에스 쓰리를 빼면 사실 에이 포거든? 걔가 이고 얘는 에이 식스야. 걔가 오십이래. 자, 에이 식스, 에이 포 나타낼게. 에이알의 세제곱 이 이고 얘는 뭐야? 에이알의 다섯 제곱이야. 걔가 오십이야. 쌤이 이렇게 순서를 써주는 이유가 있어. 이거 그대로 나눠버려. 그러면 알제곱이 되겠지, 약분해서? 얘는 이십오가 나온다. 그래서 알이 오가 나와. 모든 항이 양수라 했으니까. 그리고 A는 자, 여기서 그러면은 에이 포가, 에이 파이브 같은 경우는 에이 포에다가 오만 한 번 더 곱하면 돼. 그래서 십이 그냥 답이야. 굳이 첫째 항을 구한 다음에 거꾸로 갈 필요가 없어.
그 다음 이십일 번에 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영일 때 마이너스 이십인 삼 차 함수에 대해서 만나는 점이 이렇게 된대. 자, 잘 생각해봐. 만나는 점이, 자, 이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어. 마이너스 사일 때는 두, 마이너스 사일 때랑 영일 때 두 점이라 했으니까 요때가 마이너스 사야. 이때가 영이고. 그리고 그 사이에는 세 점 지나가지, 맞지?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일 지나가. 근데 영일 때 영 넣었을 때 f에다 영을 넣었을 때 값이 마이너스 이십이라 그랬거든? 그러니까 일단은 이거는 t 값이고 그래프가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사니까 아마도 여기 요쯤에가 마이너스 이십일 거 아니야? 맞지? 이렇게 될 거야. 모양이 약간 이런 식으로 되겠지? 자, 그러면 에프 구의 값을 구하십시오. 그럼 이런 건 어떻게 구하냐? 자, 방법이 이런 거는 이렇게 스치는 부분을 알파, 여기를 또 베타 이렇게 놓는 거야. 그러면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는 제곱이고 베타는 그냥 이제 일 차로 나타나게 돼. 그리고 영 넣었더니 마이너스 이십이 나왔잖아. 그리고 미분해서 요, 요 순간이 마이너스 사가 나왔어. 그러니까 일단은 미분 한번 해줄게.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미분 안 해. 그리고 앞에 거 미분 안 하고 뒤에 거 미분. 그러면 x 마이너스 알파로 묶이지? 그러면 얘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이 베타 플러스 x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묶여. 그러면 x 마이너스 알파는 그대로 내려오고 얘 계산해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이 베타가 된다. 즉 여기서 x가 알파, 여기 이제 그 값 가지는 거는 어차피 나와 있는 거고 x가 삼분의 알파 플러스 이 베타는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삼분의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원래 식에다가 넣었을 때 값이 마이너스 사가 나오면 되는 거야. 음, 저기다 넣어주면 삼분의, 자, 저기다 알파를 빼는 거니까 이 베타 마이너스 이 알파가 돼. 그거의 제곱. 그리고 삼분의 베타를 빼는 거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된다. 걔가 마이너스 사. 그럼 봐봐. 이거 이를 빼내면 사로 나올 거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될 거야. 이렇게. 그러면은 이 사랑 사랑 약분돼서 없어지고 여기 이십칠 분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니까 결국 얘가 이십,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는 거지. 그럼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얼마야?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야. 자, 일단 여기 킵해놓고 아까 하나 더 있었어. 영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십이라 했거든? 영 넣으면 마이너스 알파 제곱 베타야. 걔가 마이너스 이십이야. 즉 알파 제곱 베타가 이십이 되는 거지. 자, 곱해서 이렇게 나오는 숫자를 대충 생각해도 돼. 그냥 쌤 같은 경우는 어, 오랑 이, 이 이렇게 생각을 했어. 오, 이, 이. 그러니까 이에서 오 빼면 마이너스 삼까지 나오지. 그래서 얘가 이고 얘가 오 이렇게. 그래서 최종적으로 나온 에프엑스가 얘가 이고 얘가 오였잖아. 여기다가 구를 넣으랬으니까 구 넣으면은 칠, 칠에 사십구고 구 넣으면은 사니까 사, 구, 삼십육, 사, 사, 십육. 백구십육이 답이 된다. 백구십육. 끝.